잊힐 권리를 애드버킷 옹호하고 잊힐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입장으로 정리를 좀 해봐. 좀 더 다가오거든, 내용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잊힐 권리는 말했지만 정말로 공공연하게 공개하는 거야. 잊으면 안 돼? 응. 그리고 사생활과는 달리 뭔 용도였다고? 공적인 용도였다는 점 한 번만 더 기억해주고. 퍼블릭의 개념이야. 잊힐 권리는 잊으면 안 돼. 하나만 더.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옹호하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목소리는 없지. 근데 뭘 주장해? 아니, 나 옛날에 그랬던 거 가지고 아직도 울겨먹어? 혹시 우리 반, 우리 문과님도 혹시 정법 하는 사람, 이거 법과사에 나오는데. 이거 나오는데 법과사에 이거. 수능 나오잖아, 이거. 소급 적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 일을 오늘까지 끌어당기는 거를 소급 적용한다. 이거 하지 말라는 거지. 아, 언제적 일이에요? 딱 이런 거잖아. 이거 영어로 간단해. 간단해. 날짜가 돌아가는 거지. 예전 일로. 진짜로 소급 적용하다가 그래서 backdate야. 이거. 아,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잖아. 응. 마지막. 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얘네가 주장하는 거. 이거 하지 마라. 왜? 이걸 하게 되면 나한테 사회적 낙인이 찍히는 거고. 낙인 영어로 기억나? Stigma? 응? 아니, 이게 찍히면 나 사회적으로 영원히 격리되는 거 아니냐. 나 취업도 못하고. 요거 영어로 알아야 돼. Alienation. 야, 참고로 오늘 수능 영어 지문에 요거 나왔다잉? <laughs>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시험 오늘. 요거 격리. 예. 나 이거 당하는 거 아니야. 나 그러면 생계를 어떻게 꾸려나가냐. 라고 하면서 인권을 주장하지. 그렇지. 그리고 항상 끝까지 내용은 마지막에 조심할 점 하나가 예외가 있다 그랬어. 예, 알겠지? 예. 예외, 예외. 예외, 예외. 국가적 차원. 오케이? 응. 국가적 차원의 용도로 쓸 때는 공개해야지.